안녕하세요. 한국영상자료원 학예연구팀의 오성지라고 합니다. 한국영상자료원에서 발굴 수집한 영화들을 6월 10일부터 7월 4일까지 극장과 온라인에서 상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한 작품인 아름다운 이웃사랑 혹은 순정은 신과 같다에 대한 강의를 들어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럼 학예연구팀의 이유미 연구원의 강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영상자료원 학예연구팀 이유미입니다. 자료원 보유 극영화 중에서 정보가 확인되는 가장 오래된 작품이자 20년대 영화로는 처음 공개되는 순정은 신과 같다, aka 아름다운 이웃사랑에 대해 여러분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 작품을 발굴하게 된 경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작품의 경우 발굴이라는 말을 쓰는 데는 어폐가 있습니다. 영상은 물론이거니와 관련 자료도 이미 접근 가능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개인 수집가 아베 요시시게, 이분은 예전에 나운규의 아리랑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유명하신 분인데요. 2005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이분 컬렉션에 있던 인인의 여용이라는 제목의 16mm 필름이 고베 영화자료원과 조선통신사 연구로 유명한 제1사학자 신기수 선생, 그리고 다큐멘터리 PD 정수웅 씨에게 복사되었고, 이중 정수웅 씨 버전이 문화부를 거쳐 자료원에 기증된 것이 1991년입니다. 자료원이 운영하는 한국영화 데이터베이스 사이트 KMDB에 해당 페이지가 있습니다. 이 페이지는 1991년 기증 당시 서류와 필름 내 크레딧 정보를 바탕으로 기재됐다고 합니다. 지금은 내용이 바뀌었는데 파란색 부분이 원래 적혀있던 내용입니다. 제가 뉴스 원본은 확인하지 못했지만 기사에서 보시는 것처럼 TV에 방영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이웃사랑이란 제목은 이때 따온 것으로 추측됩니다. 여기서 원제를 인인의 여객이라고 표기한 것과 내용을 아이를 놓고 양쪽이 벌이는 싸움이라고 한 것은 오류라고 판단됩니다. 이 영화에 관해서는 김종욱 선생님께서 2002년에 펴내신 실록 한국영화 총서에도 실려 있습니다. 발성이라고 기재되어 있지만 무성이고요. 김종욱 선생님께서는 제작 시기를 1943년으로 추정하셨습니다. 이것은 1991년 12월 14일 일본 오사카에서 신기수 선생님이 주최한 이 영화의 최초 상영의 팜플렛의 일부분입니다. 여기서 제목은 인인애라고만 표기하고 있는데 주목하실 것은 앞서 한국 쪽 자료와 다르게 1920년대에 제작된 무성영화라고 기재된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작품의 국적은 언급되지 않습니다.
오른쪽 신문기사는 이 팜플렛 내에 재팬타임즈 1991년 11월 19일자 기사라고 삽입이 됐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인 정보를 줍니다. 인쇄 상태가 좋지 않지만 잘 보면 영화 제목을 The Beauty of Being a Good Samaritan이라고 번역하고 있고 제작된 지 약 70년이 지났다고 해서 제작 연대를 역시 20년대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나아가 아베 요시시게의 말을 빌려서 기록은 없지만 이 작품이 Japanese military에 의해 금지되었는데 일본인이 조선인의 도움을 받는 플롯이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도 적혀 있습니다. 이 작품은 1997년 일본 야마가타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에서도 시미즈 히로시의 경성, 최인규의 자유만세 등과 함께 상영되었습니다. 제목은 인이네라고 되어 있고 제작연대는 1920에서 30년, 나머지는 필름의 크레딧을 따른 것으로 추정됩니다. 주목할 것은 국적과 관련해서 위쪽 경성은 일본, 아래 자유만세는 한국, 중간에 아름다운 이웃사랑은 일본 괄호 조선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이라고 명시된 경성과 달리 일본 괄호 조선의 아름다운 이웃사랑은 일본 영화 관련 대표 데이터베이스 사이트인 JMDB나 일본 문화청에서 운영하는 일본 영화 정보 시스템 등에 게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제 순정은 신과 같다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 작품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한 것은 재작년 여름에 순정은 신과 같다에 대한 이 조선신문의 기사를 발견하고 나서부터입니다. 이번에 같이 공개된 근로의 끝에는 가난이 없다라는 작품의 정보를 찾다가 이 기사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업무로 KMDB에 있는 일제강점기 극영화를 훑다가 이 기사의 정보가 아름다운 이웃사랑의 제작진 및 줄거리와 상당 부분 겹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기 붉은색으로 표시한 것이 앞에 조선신문 제작진 부분입니다. 그 좌측이 앞서 보여드렸던 야마가타 영화제 홈페이지의 제작진 부분, 아래쪽이 필름 크레딧을 캡처한 것입니다. 소소한 차이들이 좀 보입니다. 신문 기사에서만 천단기수, 즉 가와바타 모토미즈가 감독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서 각색이라고 되어 있는 오카자키 다츠시라는 이름은 야마가타 영화제에서 오카자키 렌지라고 적었고, 신문기사와 캡처된 크레딧에서 촬영의 니시카와 히데오, 주인공 박재행, 일본의 여성 배우 이름 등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렇지만 일본어 한자 독음이나 한자의 도상적인 유사성, 그리고 당시의 조판 환경 등을 감안할 때, 무엇보다 영화의 내용을 고려할 때 이러한 차이들에도 불구하고 두 작품을 동일한 것으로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가와바타, 니시카와, 박재행, 김소영 등은 대륙 키네마에서 1928년 나의 친구여 등을 만들면서 같이 활동한 것으로 알려져서 이 활동 시기를 고려해 보더라도 1920년대 극영화가 드디어 나오는가 싶어서 제가 많이 설렜습니다.
그러나 설렘과 흥분을 담아둘 수밖에 없었던 것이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순정은 신과 같다에 대한 다른 정보가 적힌 자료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대체 한 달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미스테리인데요. 앞서 조선신문 27년 12월 20일자에 오카자키 프로덕션에서 만든 7권짜리 작품이 매일신보 28년 1월 31일자에는 도쿠나가 프로덕션에서 제작한 3권짜리 작품이 돼 있습니다. 다만 영화의 내용이나 원작에 대한 설명이 크게 다르지 않고 제작진에 대한 별다른 설명이 없어서 여기까지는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조선신문 28년 1월 31일자에 전혀 다른 크레딧 정보가 실립니다. 이 기사는 스틸 이미지나 도쿠나가 프로덕션에서 제작한 3권 길이의 영화라는 점에서 앞에 매일신보 기사와 유사합니다. 같은 조선신문의 27년 12월 기사와는 영화의 내용이나 원작에 대한 설명이 같지만 제작진과 배우는 하나도 겹치지 않습니다. 덧붙여 여기에 감독으로 이름을 올린 미츠나가 시초는 1920년대 제조 일본인 시나리오 선집이라는 책에서 임다함 선생님의 설명에 따르면 1920년대에서 1930년대 초반에 걸쳐 일제강점기 조선 영화계에서 맹활약하던 영화인이었습니다. 유명한 사람인 만큼 이 기사가 훨씬 신빙성이 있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김종욱 선생님의 실록 한국영화 총서와 KMDB의 정보 또한 크레딧이 상이했습니다. 여기에 도쿠나가 프로덕션, 한국식 독음으로 덕영 프로덕션이 제작사로 올라와 있는 것은 동일하지만 미츠나가 시초를 포함한 일본인 제작진, 배우, 캐릭터명이 전혀 없습니다. 게다가 우측의 KMDB 화면을 보시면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원래 게재됐던 정보인데요. 앞서의 기사와는 줄거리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에 저는 이 정보들의 출처를 조사했는데요. 안타깝게도 한국영화 총서의 출전으로 게재된 중외일보 1928년 2월 14일에는 순정은 신과 같다와 관련한 기사를 찾지 못했습니다. 나아가 광고를 보면 개봉일인 2월 14일, 18일 사이 조선극장에서 개봉한 영화는 황야의 고아, 넝마정 쿠간, 폭풍의 날개 등 헐리우드 영화입니다. 이것은 다른 신문들에서도 마찬가지였고요. KMDB의 출처는 출처가 확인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줄거리가 입력된 시기조차도 기록으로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자료원에서 발간하는 신문기사로 본 조선영화 시리즈를 참고해서 다음의 광고를 찾았습니다. 두 기사가 거의 유사한데 2월 4일 토 주간부터 공개로 우미관에서 경성 영락정 덕영상회 혹은 덕영상점에 조선 사실 미담 순정은 신과 같다를 개봉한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그나마 권수가 조선신문 27년 기사와 유사하게 6권으로 돌아옵니다. 또 영화의 내용 설명을 근거로 저는 조선신문 및 매일신보의 내용이 맞고 앞에 한국영화 총서의 정보나 KMDB의 줄거리는 오류가 아닐까 하고 판단하게 됐습니다.
덧붙여 여기에는 제작진에 대한 설명이 없는데요. 제 직속 상사이자 한국영화사 연구자 정종화 팀장님께서 역시 자료원에서 발간하는 일본어 잡지로 본 조선영화 2권에 쓰신 해제에 덕영상회의 주인 덕영씨, 그러니까 도쿠나가 쿠마이치로가 배급 및 극장업을 중심으로 사업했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도쿠나가 프로덕션은 혹시 제작이 아니라 배급 내지 투자를 한 게 아닐까 추정할 여지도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저는 영상을 통해 확인하는 게 가장 빠르고 확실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슬라이드의 이미지들 간의 유사성이 느껴지시나요? 여기 흰옷을 입은 조선 남자가 박재행입니다. 지금 하단에 보여드리는 것은 작년에 자료원에서 digitalizing한 소스를 캡처한 것이지만 애초에는 이 소스가 없어서 필름과 VHS를 통해 확인했는데요. 화면 떨림이 심한 데다 뚜렷하지도 않아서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같은 해 10월 일본 고베 영화자료관에서 아베 요시시게 관련 특집으로 아름다운 이웃사랑을 상영하게 됩니다. 제가 바로 출장을 가서 스크린으로 필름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행사에 참석한 야스이 요시오 고베 영화자료관장님, 저명한 영화평론가 야마네 사다오 선생님 등 전문가들에게 조선신문 27년 자료를 보여드리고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기사와 필름의 이미지가 동일하다. 앞서 보여드린 크레딧상의 정보와 신문기사의 정보는 당시 상황을 고려하건대 충분히 무시할 만하고 둘이 충분히 같은 작품일 수 있다. 이런 대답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28년 1월에 매일신보와 조선신문에 게재된 영화는 뭘까요? 27년 기사의 순정은 신과 같다와 아름다운 이웃사랑이 동일 작품이라고 해도 이 사진의 작품 역시 동일 작품이라고 확정하기는 어려웠습니다. 무엇보다 사진 속 이미지가 필름 속 이미지와 다른데 이 이미지 좌측에 어두운색 저고리를 입은 여성, 또 우측과 같이 모자를 쓴 남성이 영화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사진이 뚜렷하지 않아서일 수도 있는데 가운데 남성이 박재행과 닮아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미츠나가 시초 및 도쿠나가 프로덕션과 관련해서 다른 지면의 자료를 찾았는데요. 여기서 미츠나가 시초가 감독한 순정은 신과 같다 이야기와 더불어 도쿠나가에서 촬영은 하지 않고 있다는 상반된 언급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왼쪽은 총독부에서 발간한 조선 총독부 키네마에 실린 조선사회사업협회의 추천작 목록입니다. 순정은 신과 같다가 무려 추천영화 1호로 1929년 5월 9일에 추천을 받았습니다. 여기 제작자로 오카자키 프로덕션이 명기되어 있습니다. 또한 자료원이 발간한 일본어 잡지로 본 조선영화 6권에 국제영화연감 1934년판이 실려 있는데요. 다이쇼 12년, 그러니까 1923년 이후 조선영화 제작자 조사 통계를 보면 일본인이 경영했던 제작사로 오카자키 프로덕션과 도쿠나가 활동사진 상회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카자키 프로덕션이 조선극 1편을 제작한 데 비해서 도쿠나가 활동사진 상회는 조선극을 찍지 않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쓰나가 시초가 일제강점기 조선 영화계에서 맹활약을 하던 영화인이었다면 1928년에 그가 감독 혹은 각색으로 참여한 도쿠나가 상회의 순정은 신과 같다가 이 조사에서 누락될 리는 없지 않나 추측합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의 문화청에서 운영하는 일본 영화 정보 시스템에는 순정은 신과 같다가 1929년 6월 24일 일본에서 개봉했다고 나와 있는데요. 제작회사로 오카자키 프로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권수도 앞에 보여드린 동아일보나 조선일보의 광고기사와 같이 6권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본 영화 정보 시스템에 아름다운 이웃사랑에 대한 정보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상의 정보들을 종합해서 저는 미츠나가 시초가 참여하고 도쿠나가에서 만든 순정은 신과 같다가 별도의 작품으로 존재할 가능성은 좀 열어두도록 하고 27년도에 오카자키 프로덕션에서 제작한 순정은 신과 같다가 아름다운 이웃사랑과 같은 작품이라는 것은 확실하다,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이게 2019년 11월의 일입니다. 드디어 20년대 극영화가 발굴이 됐다. 이 사실이 당연히 흥분됐던 것은 사실입니다. 식민, 전쟁, 정권의 억압 등으로 궁핍해진 한국 영화사의 아카이브에 하나를 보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를 발굴이라 할 수 있는가 자체는 의문이었습니다. 30년 전부터 프린트가 이미 존재했고 결단코 충분하지는 않지만 당시의 신문기사나 소개해드린 다른 문헌자료 역시 이전부터 접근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영화사 관련 주요 논의에서 순정은 신과 같다는 중요하게 언급되지 않거나 아예 언급 자체가 안 됩니다. 나운규의 아리랑이나 이만희의 만추처럼 꼭 아니면 긴급하게 찾아야 하는 영화로 여겨지지도 않았고 한현화 오발탄처럼 반드시 보아야 하는 영화로 인식되지도 않았습니다. 바꿔 말하면 순정은 신과 같다는 발굴해야 되는 영화가 아니라 누락된 영화이자 그래도 되는 영화였습니다. 솔직히 저 역시도 이런 제목의 영화가 있었는지 몰랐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영화가 누락된 혹은 그래도 되는 영화였던 맥락을 문제화하고 싶었습니다. 어째서 이렇게 되었는지 하는 그 까닭 말입니다. 저는 순정은 신과 같다와 관련한 당시의 반응, 그러니까 관객 반응 내지 비평을 찾을 수 없다는 데 큰 이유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찾는다고 찾기는 했는데요. 영화 개봉 후의 감상이라던가 평가와 관련된 기사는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솔직히 우미관에서 실제로 개봉을 했는지조차도 확정하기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이 영화에 대한 반응이라고 할 만한 것으로는 앞서 보여드린 조선사회사업협회가 이 영화를 추천작 1호로 꼽을 당시에 선정의 변 정도가 유일했습니다. 보시는 것은 총독부에서 펴낸 조선이라는 월간지 1929년 6월호 휘보란에 조선사회사업협회의 영화 추천이라는 제목으로 실렸는데요. 사회교화상 극히 유익한 것이라고 인정한 바 5월 9일부로 우수영화로 추천하기로 결정했다는 내용입니다. 제가 초반에 보여드린 아름다운 이웃사랑의 팜플릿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기록은 없지만 Japanese military에 의해 금지되었다는 재팬 타임즈의 기사가 있고 아마 신기수 선생님께서 쓰신 것으로 추정되는 해설이 있는데 거기에 보시는 것과 같이 적혀 있습니다. 쇼와 초년 경찰로부터 상영금지 처분을 받았는데 아마 아래쪽에 보시는 자막이라든가 이미지 등이 굴욕으로 비춰졌기 때문이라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앞서 보여드린 조선신문의 기사를 번역해서 KMDB에 업로드를 한 것입니다. 영화의 구체적인 내용을 파악하시는 데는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이 영화를 처음 접하고 느꼈던 것 중 하나도 1930년대 후반이나 총동원 시기의 영화들과 비교해서 그런 영화들과 다르게 이 영화에서는 친절 혹은 시해의 주체가 일본인이 아니라 조선인, 그것도 한촌에 사는 가난한 농민이라는 데서 오는 일종의 탈식민적인 신기함이었습니다. 앞에서 보셨듯이 초반부에 일본인 부부가 거의 홈리스처럼 나타나는 것도 낯설다는 의미에서 신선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앞서 보여드린 팜플릿의 상영 금지 관련 내용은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이 영화는 일본어 간자막을 사용하는 무성 영화인데요. 당시에는 변사들이 흥행계를 주름잡던 시절이었잖아요. 그래서 당국에서 변사들이 민족 감정을 부추길 것을 우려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식민 상황을 둘러싼 일본과 조선 간의 민족 감정을 이유로 애초부터 상영이 금지됐다면 조선어 신문에서 이 영화에 대한 반응을 담은 기사가 없는 것은 앞뒤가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영 금지와 관련한 자료를 꽤 열심히 찾았는데 이 역시도 안타깝게 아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발견한 것이 앞서 보여드린 오히려 사회교화상 극히 유익하다고 인정했다면서 추천영화 1호로 선정한다는 기사입니다. 상영 금지한 영화를 1년 후에 추천한다는 것은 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물론 금지의 사유가 상영 첫날에 변사의 선동적 퍼포먼스나 관객들의 과몰입 때문일 수도 있지만 1926년 활동사진 검열 규칙 이래로 검열이나 금지 처분에 관한 내용은 신문에 적지 않게 실렸습니다. 그런데 순정은 신과 같다에 대한 상영 금지 기사만 찾을 수 없는 것은 납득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만약 이런 사유로 상영 금지를 받았다면 아마 당시의 비평이나 후대의 영화사 연구에서 순정은 신과 같다는 누락이 아니라 오히려 주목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일단 상영 금지에 대한 논의는 좀 보류하고 순정은 신과 같다를 내셔널 시네마와 연관지어서 그 누락에 대해 생각해보고자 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순정은 신과 같다는 김종욱 선생님의 한국영화 총서나 이영일 선생님의 한국영화 전사 등에도 실려있는 작품입니다. 물론 자세한 설명은 없고 제목과 제작 정보만 짧게 소개됩니다. 반면 일본 문화청에서 운영하는 일본 영화 정보 시스템에도 게재되어 있습니다. 조선과 관련된 언급은 없지만요. 1997년 야마가타 영화제는 일본도 한국도 아닌 일본 괄호 조선 영화라고 표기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순정은 신과 같다는 어느 나라 영화인 걸까요? 대체 이 영화의 국적은 어디일까요? 저는 지금 보시는 논의들을 바탕으로 어떤 영화의 국적을 판단하는 요인으로서 영화의 주 관객이 누구인가, 즉 그 영화가 누구에게 말을 거는가가 중요하다고 배웠고 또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셔널 시네마에 대해서 그러니까 방화나 국산 영화, 한국 영화, 민족 영화 같은 말이 아니라 영문을 그대로 내셔널 시네마라는 개념을 쓸 때 그것이 분절적이고 비균질적인, 울퉁불퉁하고 까칠한 것이며 지배적인 것과 긴장을 일으키는 것을 배제하기보다는 그것을 문제화하는 것을 함의하는 것이라고 배웠고 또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논의는 일제강점기에 일본 인력과 자본이 조선 내 영화 제작에 깊숙하게 관여하고 있었던 맥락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리랑과 같은 작품이 앞서 말한 내셔널 시네마의 개념으로 조선 영화 범주에 포함되어 중요하게 이야기됩니다. 하지만 순정은 신과 같다는 이 말걸기를 기준으로 하더라도 곤란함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순정은 신과 같다에 대한 반응을 추적할 수 없는 상황에서 현재의 자료를 가지고 이 작품이 누구에게 말을 거는지 판단하는 것이 매우 곤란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발견한 자료의 공개 순서대로 영화가 누구에게 말을 걸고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조선신문과 매일신보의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자는 일본어로 쓰인 제조 일본인을 주요 대상으로 한 신문이고, 후자는 조선어 신문이기는 하지만 조선 총독부가 소유권을 반 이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를 구독하는 조선인과 다른 조선어 신문을 구독하는 조선인 사이에는 차이가 있었을 것입니다. 참고로 이 영화의 원작은 무토 후지오라는 사람이 썼는데 일본 대중오락 잡지 킹에 게재됐습니다. 킹은 위키피디아 정보를 인용하면 일본 출판사상 최초로 발행부수 100만 부를 돌파한 국민 잡지입니다.
그런데 순정은 신과 같다의 개봉 광고는 20년대 후반 총독부로부터 정관 처분까지 받았던 민간 조선어 신문, 즉 동아일보와 조선일보에 나옵니다. 개봉 역시 단성사 조선극장과 더불어 북촌의 조선인 흥행가를 상징했고 조선인 관객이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상설관 우미관에서 했습니다. 물론 개봉을 안 했을 수도 있지만요. 이후 1929년 조선사회사업협회로부터 추천영화 1호로 선정되는데 이 추천 목록에 포함된 영화들은 대부분 교육영화 내지 나중에 문화영화의 범주에 포함되는 작품들입니다. 1940년대 조선 영화령이 공포돼서 흥행장 내 강제 상영이 의무화되기 전까지 이런 작품들은 일반 상설관보다는 관람회나 영화대회, 위문영사 내지 지방의 순회영사에서 주로 상영됐습니다. 추천영화 선정 후의 상영 기록은 찾지 못했지만 도심의 상설관보다는 영화를 접하기 어려운 지역을 포함하여 조선 내에 널리 상영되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1929년 6월 24일 일본에서 개봉됐다고 합니다. 이 역시 상영 상황을 알 수는 없지만 일본인 혹은 일본 내의 조선인을 대상으로 했을 것이라는 정도는 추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순정은 신과 같다는 인인의 여용, 즉 아름다운 이웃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쇼와 12년, 즉 1937년 영화교육이라는 잡지의 부록으로 간행된 일본 교육영화 총목록에 실려 있습니다. 오른쪽 타이틀 화면 하단에 희미하게 도쿄 오쿠다상회 제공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일본 교육영화 총목록에 이 오쿠다상회가 35mm 및 16mm를 제작해서 발매했고 쇼와 9년, 그러니까 1934년 상영됐다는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3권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아마도 오쿠다 상회에서 새로 필름을 뜨면서 길이가 긴 롤을 사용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상의 정보들을 살펴보면 순정은 신과 같다가 일본인을 향해 말을 거는지 조선인을 향해 말을 거는지는 단언하기 곤란합니다. 막 왔다 갔다 합니다. 게다가 더 깊이 들어가면 같은 일본인이라도 애초에는 재조 일본인, 이후에는 내지 일본인으로 구분되고 조선인의 경우도 조선에 사는 조선인과 이후에 재일 조선인으로 구분됩니다. 상업영화로서 우미관 같은 상설관 관객을 대상으로 하다가 교육영화 혹은 문화영화로서 사회사업의 대상을 향하기도 합니다. 말 거는 대상들의 종족, 거주지역, 계급, literacy 등이 계속 변화합니다. 내선 융화 시기에서 내선 일체 시기로 넘어가면서 혹은 1931년 만주사변을 전후하여 관객들에게 같은 방식으로 말을 걸었는지도 의문입니다. 순정은 신과 같다는 제목이 인인의 여용, 즉 아름다운 이웃사랑으로 바뀌는 맥락을 이와 관련해서 추정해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영화의 내용 역시 말걸기의 대상과 관련해서 흥미롭고 주목할 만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여러분께서 직접 보시고 판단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서 제 설명에서는 생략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순정은 신과 같다는 너무 분절된 혹은 너무 광범위한 관객을 향해 말을 거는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때문에 이렇다 할 반응을 얻지 못하고 어느 한 집단의 영화로 기입되지 못한 채, 그러니까 일본 혹은 조선이라는 네이션과 접속하지 못한 채 일본 괄호 조선 하는 식으로 내셔널 시네마의 틈새로 빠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느 쪽으로도 소구될 수 있고 또 그 때문에 어느 쪽으로도 소구되지 못하는 순정은 신과 같아와 같은 틈새의 영화들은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에 어느 쪽이라는 바로 그 집단 혹은 그 개념을 곤란하게 하고 그 내외와 경계를 질문하게 하는 작품으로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요즘처럼 네이션 경계가 다시 분명해지고 또 분명히 하고자 하는 힘들이 작동하는 시기에 시사하는 바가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보시는 것은 순정은 신과 같다의 엔딩 자막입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성경을 인용하면서 제목에서 가리키는 신이 누구인지 밝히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일본어 제목에서 말하는 인인의, 즉 이웃사랑은 대동아 공영권의 맥락에서도 고려할 수 있지만 일본의 언어 사용 맥락에서 보면 성경의 착한 사마리아인과 연관되기도 합니다. 영화의 내러티브 자체는 제작기사에서 언급된 대로 융화, 결국 제국에 의해 포섭되는 구조로 흐르지만 이 영화의 초반부 모티브도 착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와 맞닿는 데가 있습니다. 아마 앞서 보여드린 재팬 타임즈의 영문 기사에서 영화의 제목을 The Beauty of Being a Good Samaritan이라고 번역한 것은 이 때문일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께서 순정은 신과 같은 틈새의 영화들의 말걸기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반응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혹시 관련 정보를 찾게 되면 자료원에 꼭 제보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영화에 그야말로 순정을 쏟아부은 지 600일 만에 이제 공개가 되는데요. 앞으로 이 영화를 비롯해서 틈새의 영화들에 대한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